어?
자, 한결이 시작.
한결이. <laughs>
줄넘기 시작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
아빠 왜 안 찍어?
찍고 있어, 지금. 다섯 개, 여섯 개. 뒤로 가서 해요, 한결아, 뒤로. 일곱 개, 여덟 개. 연두야, 뒤로 가서 해야지, 뒤로 와. 안 나와. 어, 야, 야, 야. 한 개, 두 개.
아, 왜 안 찍어?
아, 찍고 있어. 자, 누나 해봐. <gasps> 근데 뭐 이상한 거 하고 있어. <laughs>